유저님께서 최은순 악의 축 재구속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최은순으로 자연스럽게 매우 자연스럽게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제 경향신문의 단독 보도인데요. 김건희 엄마죠. 최은순. 자신의 알츠하이머 진단서를 특검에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가요? 일단 오빠 김진우에 대해서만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어떻게 보세요? 잘했다고 보세요?
아니, 일단은 지금 양평 공흥지구 관련해서 공흥지구에서 사실 공흥지구 얘기할 때마다 되게 화가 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여기도 그러니까 규모가 작을 뿐이지 대장동과 같이 택지 개발했던 그런 사업인 겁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여기는 그 규모가 작다 뿐이지 정도가 아니라 내용을 놓고 보면 정작 부패가 심했던 분 여기로 의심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공무원과 유착 드러났었죠. 공사 과정에서 800억 원대 이익을 낸 걸로 추정되는데 이익 본 거 하나도 없다고 신고를 했죠. 심지어 대한민국에서 건설과 관련된 인허가가 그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된 놈에게 여기는 업자들이 그 기간을 지키지 않는데 공무원들이 알아서 기간을 늘려주는 그런 희한한 일들이 벌어졌던 곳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돌이켜 보겠다라고 한 거고, 그때 이제 ESIND라고 하는 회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것은 이제 김건희 씨의 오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도 실무적으로 했던 거고, 김건희 씨도 뭐 어느 정도 기간이었습니다만 또 이사로 참여를 하기도 했었던 부분이고, 그때 이제 그 어머니격인 최은순 씨 주도적인 역할을 한 건 아니고, 그래서
그렇죠.
아.
이제 불구속 상태로 해서 이 사람은 기소를 하겠다, 수사를 하겠다 이런 방침을 세운 거고. 근데 저는 이 시점에서 이런 진단서를 이 시점에서 낸다고 나는 모르고 아들이 책임져?
음.
이런 건가? 이 가족은 가족끼리도 자기 이익 앞에서는 아들도 그냥 등 떠미는 건가?
음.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아, 그쵸.
이 집안을 보면 정말 치가 떨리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어서 그러고도 남을 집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누구라도 한 사람은 밖에서 옥바라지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아니었을까라는 이제 또 생각들도 누가 이제 말씀 주시던데, 저는 물론 이제 특검이 종합적인 걸 전체적으로 다 판단해서 불구속 기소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만 좀 아쉬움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런 의미일 수도 있겠네. 예. 예.
법 앞에서 모두가 평등해야 하고 특히 중죄를 지었다면 일벌백계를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은순 씨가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라는 게 소위 이제 치매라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여전히 너무 많은 것들을 자세하게 잘 기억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치매 판단을 정말 정말 치매여서 치매 판단을 받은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또 명확하게 한 번 더 이렇게 짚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네. 어. 약간 의심이 있으시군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지금 이 치매 진단서를 21년도 거를 받았다 그러는데, 그럼 그 이후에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김건희 씨가 받았던 많은 것들이 지금 이 최은순 씨 집 금고에서 또는 사무실 금고에서 나왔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걸 몰랐을까? 그러면 이건 누가 했을까?
어허.
여러 가지 또 의문점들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그렇군요. 우리 뉴스토마토가 지난 2월에 단독 보도한 게 있는데 여기에 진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때 김건희 녹취록이 이제 이명수 기자를 통해서 나온 건데 우리 엄마 되게 똑똑해. <laughs> 치매기 전혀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서가 아무튼 이제 아프신 거니까 병이니까 조심스럽긴 한데 믿어지지 그쵸?
일부러 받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받아놓은 거라고.
예.
왜냐하면 혹시 검경의 수사가 있으면 윤석열 정권 전에도 있었고 윤석열 정권 내에서도 야당이 이렇게 또 시민단체 투쟁하고 고발하니까 혹시라도 수사를 받으면 일부러 치매인 척 하려고 받아놓은 거죠.
아하. 예. 근데 이 진단서가 이렇게 일부러 받아지는 거예요, 이게?
아, 저 생각이 안 나.
나 너무 순진한가?
아니, 진단 받을 때는 계속 생각이 안 납니다. 아, 어제 일도 생각이 안 나요.
아하.
딸이 찾아왔는데, 아, 진우가 제가 첫째인지 둘째인지 헷갈려요.
아, 그렇게 하면
건희가 몇째죠? 막 이렇게 의사한테 이렇게 해갖고 받아낸.
연기를 한 거다.
자, 이 최은순 김건희 집단을 연구하신 분들, 같이 사업하다가 당한 분들의 공통적인 의견 있잖아요. 보통의 사기꾼들은 대부분 사기를 치고 숨 쉬는 건 그래도 진실이라고 그러는데 이분들은 숨 쉬는 것도 거짓이라고 증언을 해요.
<laughs> <laughs> 예.
정대택 선생님, 뭐 다 노덕봉 선생님, 뭐 안소연 선생님, 쟤들이 만나봤잖아요. 숨 쉬는 것조차도 조작을 한다고. 실제 뭐 개 사갈 때나 이런 거, 또 아이블리브 사갈 때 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치매 진단은 일부러 받아놓은 거고요.
예.
이미 뿌려놓은 재산이 전국에 엄청 많습니다. 차명재산 의혹도 많고 차명부동산도 많고 어떻게 치매가 걸립니까?
아, 그래요?
아까워서 못 걸려요.
아.
그리고 김건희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 재판 받을 때 막 소리 지르는 거 보세요. 판사한테 막 소리 지르고 막 들어눕고 최은순 씨 막 잔고조작으로 구속될 때 막 억울하다고 그 치매 걸린 사람이 그건 안 하죠.
아하. 예예. 통장잔고. 예. 아, 그렇군요.
굉장히 정신력이 고도로 집중되어 있고 돈이라든지 권력이 아주 특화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치매 진단마저도 아마 이제 김건희랑 짜고 엄마 일단 이거 받아놔, 일단 받아놔.
어허, 속으면 안 되겠네.
기억 안 난다 그래.
음흠.
어제 일도 기억 안 난다 그래.
예.
딸도 같이 온 딸도 누군지 헷갈린다 그래. 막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다.
예. 아, 그렇군요.
예.
김진우 씨, 김건희 오빠 구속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액수가 이제 지금 받고 있는 게 거의 800억 정도가 만약에 불법적으로 된다라고 한다라면 구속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예, 예.
이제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영장을 청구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지금 여러 가지 의혹들이 너무 많이 겹쳐 있어요. 그 직접적으로는 최근에 나온 건 또 그 양평군의 공무원 한 사람이 사실상 급여를 <laughs> 이쪽 회사로부터 받아서 예, 오늘 나왔습니다.
아, 그거 오늘 나왔었죠. 단독 보도.
네.
그러니까 카드를 주고 나서 그 사람이 이 ESIND라는 그 김진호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급여 형태로 지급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야, 진짜?
도대체 양평군이라는 데에서 김건희 일가가 비리를 저지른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예, 그렇게
김선교가 군수일 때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여기 또 전문가십니다.
하여튼
예.
2021년
상상하기 힘든 일인데 아까 최은순 씨 얘기에서 한마디 더 보태면 사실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구속을 안 시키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장모 같은 경우도 1년형, 사실 1년형도 너무 부족했는데도 받아놓고도 가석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도 20번 가까이였던가요? 또 집행정지에서 바깥에 나와서 지냈어요.
아, 최은순은 사실 나오면 안 되는데.
수감 기간 중에도.
예.
그러니까 그때도 특혜란 특혜를 다 입었었던 거고, 이 사람들은 지금도 어떻게든지 아직도 사실 윤석열 잔당들은 곳곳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 맞아요.
구속이 되건 안 되건 간에 뭔가 그런 특혜를 받을 만한 여지들을 많이 있다라고 믿고 있고 그거에 대한 대비 작업을 미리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이번 혐의가 국고손실이 들어가 있잖아요.
특가법상 국고손실.
예, 이게 이제 17억 4천만 원 개발 부담이 나왔는데 그걸 두 번 서류를 조작하고 사건을 조작해가지고 영원으로 만든 거거든요. 우리 국민들 모두에게 와야 될 개발 이익의 일부가 이자들이 횡령하고 빼돌린 겁니다. 그것도 공무원들로 짜고 문서 조작하고 그러니까 매우 죄질이 나쁩니다.
아하.
18억이 작은 돈이. 그러니까 대장동은 이재명 시장이 5,503억을 사전에 미리 받아놓잖아요. 나중에 부동산 경기가 나빠갖고 혹시 못 받으면 안 되니까.
예.
근데 부동산 경기가 좋아져가지고 과열돼가지고 그 민간업자들도 결국 많이 받게 됐지만 이 아까 양 변호사님 잘 지적했는데 여기는 원래 LH 가려는 것 그럼 양평군이 민관으로 했으면 이 여기 한 100억 정도 이득을 본 거로 추정되거든요. 800억 매출이었고 그러면 50억은 양평군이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아예 포기했잖아요. 김선교가 특혜를 줘서.
예.
그다음에 그러면 정부가 지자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게 개발부담금이거든요. 마지막에 그 18억마저도 영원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죄질이 매우 나쁜 거죠.
아, 죄질이 매우 나쁘다.
그리고 대장동과 이 양평 공직을 비교해 보면 대장동은 결과적으로 민간업자들 이득을 얻는 건 있었고 유동규 부패가 있었던 건 맞고 그건 단죄를 해야 되지만 5,503억을 미리 확보하는 아주 대단한 성과고 LCT 부산 LCT는 1조 원 정도 이득이 났지만 공공환수 0원.
예.
여기 양평지구도 100억 정도 수익이 났지만 0원. 그나마 법에 의해서 받게 된 개발 부담금 18억도 0원으로 만들어줘 버린 희대 사건이다.
아, 희대의 사건이다. 김건희 오빠 김진우 씨는 19일 오전 10시 10분에 구속영장 심사가 있고요. 오는 21일에 보니까 당시 양평 군수였던 김선교 국힘 의원이 조사를 받네요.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조사 안 받나? 이거 관련해서 무슨 영향이 없나요?
일타 강사를 자처하셨던 분 아닙니까?
네.
그런데 저는 그 원희룡 장관에 대해서는 아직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이 굉장히 의아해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원희룡 장관이 장관직에 지명되기 전에도 그 인수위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장관 지명되고 물론 이제 그 사이에 이 그 국토부하고 이쪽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기존의 노선안이 변경되는 과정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정말 원희룡 장관의 역할은 없었을까라는 의문은 계속해서 남아 있는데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도 특검에서 일단은 1차적인 판단을 좀 잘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좀 지나서 그러면은 원희룡에 대해서는 조사를 할
예. 공흥지구로는 이제 김선교까지 들어가잖아요. 쭉 공흥지구 비리에 대해서는.
아하, 예.
그 다음에 이제 김선교 때는 양평고속도로까지 같이 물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토부 서기관도 구속되어 있고 그 추가 진술 같은 걸 확보해서 이제 원희룡을 그 다음 소환한다고 봐야 되겠죠.
당시 권력의 정점이었으니까.
예, 인수위 기획본부장 그리고 그 시절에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이 틀어진 건 지금 확인됐잖아요.
예. 예.
인수위 고위 관계자 국토부 서기관한테 전화해서 지시를 했고 국토부 서기관이 용역업자한테 편의랑 특혜를 봐줄 테니까 틀어라. 종점. 이게 이것까지 확인됐거든. 그럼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윤석열, 김건희, 원희룡 그 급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말고 삼부토건 주가 조작도 원희룡 관련해서
삼부토건 국토교통부가 먼저 나서서, 그러니까 삼부 우크라이나 쪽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걸 국토교통부가 먼저 나서서 민간 사업인데 장관이 갑자기 힘을 실어주기 시작했으니까 다른 이제 국제은행이라 이런 것도 지원 사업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변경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김건희 윤석열이 방문을 실제로 해서 성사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럼 이 사업거리들이 사업이라고 말하는 것도 이상하긴 합니다만 이 비리 공작이 인수위 시절부터 이미 이 윤석열, 김건희 일당들은 계획을 잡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거기에 대한 실행을 했던 것들이 이제 원희룡 전 장관으로 보이거든요.
예. 그렇죠. 이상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아마도 이제 끝단에 가서 아직도 지금 김건희 특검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는 그와 관련된 책임을 묻는 단계가 못 갔거든요.
예.
아마 윤석열, 김건희에게 가는 마지막 단계의 직전 단계가 원희룡이 될 것 같아요. 원희룡이란 이름이 다시 등장하는 순간 이 부분도 특검이 결론을 내렸구나가 될 겁니다.
조사를 거의 끝냈구나.
예.
네.
거의 당시에 이제 최정점의 바로 아래 단계였으니까.
네. 뭐 항상 정점은 윤석열, 김건희니까.
네.
예.
그렇죠. 아, 윤석열.
그러니까 이제 이건 또 김건희 특검이 삼부토건 주가 조작, 웰바이오텍 주가 조작 연결됐는데 그때 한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 한다고 원희룡이 막 이 사람들 데리고 다녀요.
예. 이상하잖아요, 그것도.
예.
예.
그러니까 원희룡은 양평고속도로하고 주가 조작하고 당시 2023년 6월 7월 이게 동시에 진행되거든요. 6월, 7월, 8월 이때. 그러니까 그 두 가지에 다 윤석열, 김건희 지시를 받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원희룡이 조사를 받는 순간이 거의 조사가 마무리되는 순간이다.
예.
예, 기다려보겠습니다. 1타 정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진욱 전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 양지열 변호사님 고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내일 오후 4시 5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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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권통합. 이제 저녁 8시 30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8시 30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